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연수동 대동아파트 이십구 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공칠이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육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삼 평형에 분양면적은 이십구 평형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사억 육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사천육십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연수동 대동아파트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과 인천 일 호선 원인재역 더블 역세권으로 연수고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연수구 연수동 대동아파트는 백삼 동 팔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삼 평형에 분양면적은 이십구 평형입니다. 대지권은 십구 점 구 평형이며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월 기준으로 사억 육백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사월 육일에 입찰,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천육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동아파트 이십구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사억 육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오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천구백구십삼 년 십일월에 사용승인되어 건축 삼십 년이 가까워지는 아파트로 총 일곱 개 동에 칠백육십팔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십육 층 중 팔 층 이십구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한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삼 년 시월 십팔일에 설정돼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일억 칠천십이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연수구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연수구 대동아파트 이십구 평형의 최근 매매 사례를 살펴보면 지난해 십이월에 팔 층이 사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연수구 대동아파트 이십구 평형의 경우 매매 호가가 구 층 남서향이 오억 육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인천 부동산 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이십육 퍼센트, 매각률은 팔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구 점 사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연수동 대동아파트 이십구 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